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노벙커로 해야겠다. 아, 이제 상익이 형님도 계속 장난을 치시니까, 예, 똑같이 장난을 친 거죠. 예. 진담일 수도 있고요. 혹시 노래방이 그 노래만 부르는 곳인가요? 아니면은 다른 낯선 여자가 나오는 곳인가요, 형님? 상익이 형이 약간 맨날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를 소리 지르시더라고요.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메카다. 빡세다. 핵이 아니라 또 좀 얘기해줬을 때 약간 패드, 아, 왜냐면 옛날 패, 빌드를 존나 잘 탄 게 패드에 메카에 그거랑 빌드를 되게 잘 짰다. 아, 실수했어, 씨발.
준비됐습니다.
나는 못 가, 생마린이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필요하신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식은 죽 먹기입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불질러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회시와 회시와. 아까 보니까 지금 쟤 딱 봐도 다일질이라 쟤 help 안 나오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좀 싸워줘 형.
호출하신 분.
헤이.
호출하신 분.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파베럭 하고.
호출하신 분.
아, 레이스야?
어디가 아프세요?
그죠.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것도 일단 칠을 막아야겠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아, 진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아, 오버 센으로 좀 가줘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 오버 다 가고 있어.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나 진짜 레이스랑 다크랑 저글링이랑 다 잡았는데 우리 뭐 병력이 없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익이 형님 늘었냐? 그러니까 기분 좋으라고 느, 저 형님하고 게임할 때 실력 늘었다고 단 한 번도 한 적 없잖아요. 오히려 실력이 줄었다고 했잖아, 나는 같이 할 때. 그, 아니 저번 주에 잘하는데 이번 주에 왜 이렇게 못하냐고. 지금 진짜 실력 늘어서 늘었다 하는 거 저는 그러니까 입 발린 소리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랑 뭐 미션을 많이 한다고 후원을 많이 한다고 오히려 그러니까 나는 못하면 왜 못한다 하면 그러니까 이게 심시티가 이상한데 잘했다고 하면은 그게 틀린 건데 그게 맞는 게 돼버려서 그러니까 그게 맞는 줄 알고 이제 계속 실수가 나와요.
호출하신 분.
뭐 틀린 거는 틀렸고 못한 건 못했다고 얘기해주고 진짜 잘했을 때 잘했다 칭찬을 해야 그게 진짜 약간 조-, 오히려, 오히려 더 배우는 입장에서는 그게 더 좋은 거예요.
가고 있어요.
아, 예를 들어서 지금 이십일 포 양포 위치 틀렸는데 어 형님 너무 잘하셨다고 맞았다 하면 어 이거 맞구나 하고 도태 형님도 그게 맞는 줄 알고 하기 때문에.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리고 제가 상, 상익이 형님한테 맨날 그 같이 게임하면 그 다음에 알려주는 게 오버 위치 잘 두고 오버 잘 날려라. 그 다음에 sunken 짓고 ling 써라. ling 싸울 때 숫자 잘 보고 싸워라.
부속 건물 완성.
그냥 진짜 완전 애기 수준, 애기들이 배워야 될 수준만 알려줬잖아. 왜 그러냐면 근데 내가 오늘은 뭐 알려줬어요? 스칼라 발업 타이밍에 투성큰 지으라 알려줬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걸 왜 알려줬겠어?
호출하신 분.
실력이 늘었다는 거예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필요하신가요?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실력 늘려서 배우러 온 형님들한테 이제 그게 틀렸는데 계속 칭찬을 해드리는 게 맞다 하면 그게 맞는 플레이인 줄 알고 계속 똑같은 실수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틀렸을 땐 틀렸다고 진짜 잘했을 때는
네. 듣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잘했다고 하는 게 나아요, 차라리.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 이거 방어 맞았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 뭐, 어, 세웅이 형님 아직 안, 안 주무셨네. 음, 그 세웅이 형님 아까 동짱 형님 매니저 주라 해서 매니저 줬던 새로운 껑 매니저 이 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껑 매니저 자리를 위협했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 이건 좀 센터를 잡으면서 해도 돼가지고 좀 할만한데, 아까 배틀은 종족이 안 좋아, 그러니까 투적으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종족이 안 좋은데 쏠라니까 이게 아, 배틀을 갈라니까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빡세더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고스트 작전 개시.
아, 아, 실수. 몰라, 몰라, 몰라.
명령을 내리시죠.
바보야, 일곱 시 바보야.
쥐도 새도 모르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몰라요. 일곱 시. 일단은
사라진다. 고스트 작전 개시.
핵으로만 공격을 가야 되기
쥐도 새도 모르게.
목표 위치는
때문에 command 하나 더 지어야 돼.
고스트 작전 개시.
여기도 비밀번호 방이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상대는 팀인데 핵으로 지면은 좀 멘탈 나갈 것 같긴 한데
고스트 작전 개시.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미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거기로 이동하면 거기로 또
듣고
핵미사일이
쏘지롱.
있습니다.
준비되었습니다.
거기로 이동하면 거기 또 쏘는데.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옛날에 핵 쏘면서 멘트를 나 김정은이야 라고 쓰, 쓰면서 쏘는 미션 있었거든, 그 도발러들한테.
작전 개시. 고스트 작전 개시. 그렇고 말고.
근데 심지어 아이디 바꿔가지고 그 방만 계속 들어가서 계속 연속으로 그 순서대로 계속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한 핵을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계속 쏘니까 상대 눈, 눈 돌았었어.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laughs> 제발 그만하라고 계속 들어가서 삼 연속 했었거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우리 방 들어가서.
고스트 작전 개시. 제가 처리하죠. 사라진다. 그렇고 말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일곱 시 대가리 깼고요.
안전띠 채우세요.
테란도 한방 쏴줘야지.
연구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목표 위치는
이런 데 쏘면 이제 모,
업그레이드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모른단 말이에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 됐어, 됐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배틀이 있네요. 이럴 때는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락다운을 써주면서 그 다음에 핵.
명령을 내리시죠.
어, 잠깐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핵공격이 감지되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대충 처리관 부르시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드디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준비 완료.
사라진다.
듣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명령을 내리시죠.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완료.
나이사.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대충 처리관 부르시.
아주 잘 들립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사라진다. 그렇고 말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떻게 할 건가? 어떻게 할 건가?
명령을 내리시죠.
지지요. 지지 안 치고 나가시지 상대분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지지는 원래 매너인데
제가 처리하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지지를 안 치고 나가시네.
대충 처리관 부르시고
상대분들 왜 지지 안 치고 나가지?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고 말고
업그레이드 완료.
원래 공격을 가도 되면은 barrack을 막 늘리는데 공격을 못 가는 거랑
부속 건물 완성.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핵으로만 공격을 할 수 있어요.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드디어 고스트 작전 개시. 그렇고 말고 대충 처리관 부르시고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듣고 있습니다.
아, 결국 못 버티고 나가버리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여기도 빵 사거리 좋았다잉.
아주 잘 들립니다.
여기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빵 원 없이 쌌다. <laughs> 유튜브 스틱튜브 공부 한번 하고 나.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형님 그 다음 미션이 그거 배틀크루저인가요? 배틀크루저는 저 약간 물 한 잔만 먹고 와서 쏴도 될까요? 아.